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코인 쫙 끌어올려주고 또 소화를 한번 시켜요. 강보합을 또 하고 있죠. 이런 움직임, 계속적인 움직임이 이대, 이대로 나오죠. 하루 지금 며칠째입니까? 며칠째 계속 이 움직임이 이때 상승력을 계속적으로 보여줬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나왔던 모습이었어요. 끌어올리고 소화시키고 그리고 횡보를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리면서 어, 계속적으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리플의 움직임을 그대로 우리가 지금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또 이 시간에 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링크 있죠? 여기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강보합 중이죠? 강보합 중입니다. 자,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 찍었습니까? 삼천백오십구 원, 그리고 저가는 삼천백삼십삼 원입니다. 지금은 삼천백사십사 원, 영 점 영삼. 계속적인 강보합. 그러니까 시작하고 눌렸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열두 시까지 쭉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좀, 좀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소화를 시키고 나면 또 끌어올리죠. 이렇게 바닥 확인하는 거예요. 그 지지라인 확인하고 가고 있, 있는 부분. 그리고 지금 제가 오전에 볼린저 밴드를 켰다고 했죠. 볼린저 밴드를 켜놨어요. 이제는. 왜냐면 어제 종, 오늘 종가 마무리가 볼린저 밴드를 상단을 터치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 흐름이 이 다시 한 번 더 상단을 터치하느냐 아니면 더 올라와 줘서 이 삼천이백 원 라인을 뚫어주느냐가 오늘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오늘 중요해요. 오늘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리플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오늘 내일로 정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떠한 소식이 또 들렸을까요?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엑스알피가 이 점 이오 달러 상향 돌파 신호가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상당한 숏 청산에 직면해 있다 나왔습니다. 숏 청산이 이제 곧 공매도들도 지금 두려울 거예요. 지금 리플의 움직임 자체가 지금 공매도가 누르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마찬가지인 이 부분에서 공매도들도, 공매도는 이제 내려오면 숏 스퀴즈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더욱더 큰 움직임이 나와요. 이런 부분에서 이 숏 스퀴즈가, 어, 숏 청산이 곧 직면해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지금 엑스알피가 이백이십팔 케이 달러 여기에 상당한 청산 이벤트를 경험을 하고 있고, 또 여기에 낙관적인 시장 상황 속에서 지금 토큰이 이 점 이오 달러 이상 모멘텀을 유지함에 따라서 공매도 세력들에게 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이 공매도 세력 또 나왔네요, 이 얘기가. 자, 이 청산 불균형이 또 무려 오백사십사 퍼센트 급증했고, 이것은 시장의 역학과 또 트레이더 심리 급격 변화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오태그에 따르면 이 기술적 애널리스트들은 지금 엑스알피 이 차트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역으로 나타나면서 이 점 육공 달러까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고요. 이 점 육공 달러 올라가면 바로 삼 달러예요. 그 전에 좀 미리 좀 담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밑에 내용 볼게요. 엑스알피의 이 급격한 창, 청산 이벤트가 이제 시장이 이 점 이오 달러 위로 상승할 것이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고, 여기에서 이십오 년 칠월 칠일 날 엑스알피가 한 시간 만에 총 이십팔만 팔천이백팔십만 달러, 팔십만이 아니죠, 이백팔십 달러입니다. 예, 달하는 급속한 청산 사건을 목격했죠. 그리고 또 주로 이백, 어, 이십팔만 삼천사백사십 달러의, 어, 손실을 입은 공매도는 그대로, 어, 손실을 많이 입었어요. 그런 청산이 급증이 엑스알피를 임계 기준치 바로 이 점 이오 달러 이상으로 밀어 올린 다음에 급격하게 가격 반전 후에 촉발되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약세 심리가 반전이 되었고, 이제는 숏 포지션 청산이 연쇄적으로 촉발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청산 불균형이 오천칠백사십사 퍼센트 급증하면서 이제는 이 기간 동안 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지고 또 약세 베팅이 취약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 이, 그러니까 약세가 이 약세 시세, 약세에서 이제는 어떤 것으로 강세로 전환되고 있는 현재의 모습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이벤트, 토큰의 탄력성, 또 성장하는 강세 모멘텀을 강조하면서 지금 롱 포지션들은 크게 피해를 입지 않고 사천팔백오십만 달러 청산만 기록한 부분. 그러니까 지금 불균형은 일어났습니다. 숏이 늘어나고 있고 숏이 청산을 많이 당하고 있어요. 이런 더욱더 많이 다, 당할 것을 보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지금 공매도들의 마지막 발악이라고 해야 될까요? 발악을 하고 있어요. 공매도의 발악이 끝나고 나면 이제는 본격적인 랠리가 펼쳐질 수밖에 없고, 공매도가 손, 두 손 두 발 든다는 얘기는 숏 스퀴즈가 일어나는 겁니다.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분량이 이제 시장에 내놓는다는 얘기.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그것을 가져가면 되는 거죠. 그런 만큼 이제는 시장이 상당히 돌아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런 기술적 지표 이 점 육공 달러까지 돌파할 수 있다라는 걸 시사하고 있고, 이 이 점 육공을 돌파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갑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계획했던, 제가 어제 얘기했던 사 달러, 오늘 얘기했던 오 달러, 육 달러, 칠 달러 충분히 갈 가능성이 큰 게 현재의 모습이에요. 뭐 물론 뭐 백 달러, 천 달러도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저는 좀, 어, 제 영상을 보고, 어, 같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현실적으로 바라봅니다. 이 천 달러는 몇 년 뒤에요. 이 천 달러 가고 백 달러 가고 몇 년 뒤인데, 이 부분보다는 우리는 현실적으로 바라보면서 빠른, 어, 차익 실현 또 수익을 전환하는 작업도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끝까지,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정보도 끝까지 챙겨가시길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시장의 변동성에 불구하고도 투자 심리는 여전히 강해요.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강하죠. 왜냐하면 오늘이죠. 오늘 칠월 구일 트럼프의 관세가 끝납니다. 유예 기간이 끝나고 이제는 이게 서한이 발송이 되고 이게 팔월 일일부터는 본격적으로 관세가 어떤 나라든 시행이 된다 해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칠월 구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또 여기서 또 협상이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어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맞았어요. 맞았는데 이거에 대한 이, 이제 협상은 이루어지는 거죠. 트럼프가 의외적으로 일본과 우리나라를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협상이 이루어지고 나면 팔월 일일 날 정상적으로 이제 어떻게 몇 프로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지금 이제 새로 대통령이 왔잖아요. 이재명. 이재명이가 어 시험 때 올랐다고 해요. 외교적인 시험 때 얼마나 많은 협상을 잘 하-, 이뤄내는지 그것도 하-, 어, 중요한 어, 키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낙관적인 심리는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모습에 어떠한 소식이 또 들러왔냐, 이거 제가 한번 언급해드린 바가 있는데, 리플 랩저의 이브이엠 사이드체인 조기 스마트 계약 성장 그리고 기관 관심이 상승하고 있다. 좋은 소식이죠. 엑스알피 원장의 새로운 이브이엠 사이, 호환 sidechain이 mainnet 운영 첫 주에 천사백 건의 스마트 계약을 배포했고 또 이런 기록을 하면서 빠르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주목받고 있다는 얘기는 당연히 기관의 관심이 당연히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이런 혁신적인 sidechain이 이더리움 디앱 그리고 또 엑스알피 원장의 고속, 저비용 인프라와 같은 연결이 되면서 상호 운용성과 또 개발자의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부분, 또 이 검증자와 참여, 검증자의 참여와 또 cross-chain 프로토콜과 통합은 리플 원장의 확장된 DeFi 생태계에 대해 어, 이 제도적 신뢰가 높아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고요. 천사백 개 얼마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처음입니다. 첫, 첫 주에. 그런 얘기는 이제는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또 여기에 리플 원장의 역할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된다면 기관이 들어옵니다. 기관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당연히 기관이 엑스알피 원장에서 발행되는 모든 것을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스테이블 코인부터 그리고 씨비디씨까지. 이러한 부분이 된다면 당연히 리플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자, 개발자 채택의 급증이 엑스알피 원장의 스마트 계약 잠재력을 강조하고 있어요. 유월 삼십날 리플 엑스알피 원장 이브의 소환, 어, 호환 sidechain 출시하면서 개발자들은 크, 참여가 크게 촉진되었고 단 칠 일 만에 천사백 개 스마트 계약이 배포되었습니다. 이뭐, 이렇게 급속한 채택이 이더리움의 솔리디티, 여기 호환성과 또 낮은 거래 수수료, 또 빠른 확인 시간이라는 엑스알피 원장의 특징을 결합한 블록체인 플랫폼에 대한 강력한 수요가 지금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면 좋고요. 이 부분이 이 cross-chain 통합으로 인해서 엑스알피 원장의 생태계가 확대되는 것은 당연한, 그, 당연지사고, 또 이더리움 디앱을 사용하는 이 이더리움 디앱 이런 부분이 당연히 리플 원장을 사용하고, 그러면 당연히 그 수요가 늘어나고, 수요가 늘어나면 당연히 가치는 당연히 수요가 늘어나되 안 올라갈래 안 올라갈 수가 없지요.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러한 부분이 어떤 거냐면, 그 중요한 부분이 웹쓰리하고 DeFi 확장을 위한 전략적 포지셔닝이라는 얘기예요. 그 리플의 이브이엠 sidechain 도입이 지금 기존 솔루션을 넘어서 엑스알피 원장의 이 유용성을 확대하기 위한 신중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고, 또 스마트 계약의 실행을 가능하게 하고 또 cross-chain 연결을 촉진함으로써의 리플 원장은 웹쓰리의 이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맞춤된, 맞춤화된 포괄적 블록체인 인프라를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진화에 더불어서 어떤 걸 또 하고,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 디파이, 뭐 웹쓰리 다 진화의 과정에 있는 현재 엑스알피인데 여기에 바로 은행에 대한 라이선스 취득, 어마무시한 효, 어, 파장이 일어날 겁니다. 취득이 되는 순간. 어, 그러고 나서 지금 어제 가장 핫했던, 오늘 아침까지도 핫하고 있는, 지금까지도 핫하고 있는 바로 트럼프 미디어의 이티에프 소식입니다. 이티에프. 이 이티에프, 지금 이것은 도-, 종합적인 선물 세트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블루칩이라고 하는 건데 이름이 블루칩이에요. 이게, 어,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여기에, 어, 크로, 크로노스, 여기에 또 바로 우리 주인공 엑스알피인데, 뭐 비중은 좀 작아요. 비중은 좀 작습니다. 엑스알피가 뭐 그레이스케일의 이티에프도 승인됐지만 보류된 부분이 비중은 작아요. 여기는 이제 크로노스가 아니라 여기는 에이다가 들어와 있지만 비슷하죠. 근데 그레이스케일은 승인이 됐는데, 그레이스케일은 승인이 됐는데 이 보류가 됐어요. 왜 보류를 시켰을까? 한간에는 뭐 이티에프의 이 정의를 또 이 어차피 이제 이 개별 이티에프가 나올 것을 대비해서 어 완벽하게 이, 이 점을 잡고 가겠다라는 부분으로 좀 해석이 됐던 부분이었는데, 갑자기 트럼프 미디어의 이 이티에프가 터졌어요. 그것도 비슷한, 어, 그레이스케일과 비슷하게 그 여러 가지 묶어서 이런 부분이, 어, 일부러 보류를 시켰지 않았나라는 저의 또 뇌피셜이 또 돌아갔어요. 쭉 돌아가면서 트럼프의 미디어를 먼저 상, 어, 승인하기 위한, 출시하기 위한 전략이 아닌가라는 저의 또 뇌피셜이 쫙 돌아갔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죠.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트럼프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있고, 이 비슷해서 그래요. 그레이스케일과 그레이스케일은 어, 똑같은 이티에프인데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돼요. 뭐, 일단은 뭐 일단은 어떻게 되든가 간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이제는 개별 이티에프가 나옵니다. 하나하나 잡혀져 있는 이티에프가 나오게 된다면 당연히, 어, 이 엑스알피는 우리가 보고 있는 단가가 아니랄 수, 아닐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점이 있기 때문이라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정보를 계속 좀 받아내야 돼요. 받아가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하나 대응도 해 나가야 됩니다. 시장이 눌리더라도 지금 보세요. 리플 볼게요. 눌리더라도 강, 지금 이 여기를 지켜내고 보합 중이에요. 그 얘기는 이 부분을 잡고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릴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물론 이보다 내려올 수도 있겠죠. 내려오다가도 끌어올리면서 어, 지금 이게 연 며칠입니까? 사 일 동안 그런 흐름은 계속 왔어요. 눌려 확 눌렀다가 쭉 끌어올리면서 저점 높이고, 한 번 더 툭 눌렸다가 또 높이면서 저점 또 높여가요. 계속 저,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부분, 물론 여, 여기 때부터 보면 계속 또 높여갔죠.
이렇게 이렇게 높여가고 있는 겁니다. 계단식으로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차근차근 이렇게 밟고 올라가고 있는 리플. 이러다가 한 방에 터집니다. 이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선, 가격을 선점하고 가면 당연히 수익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게 현재 리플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드리는 게 있죠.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코인 파일을 드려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백오십 페이지 됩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어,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고 시간 나실 때마다 읽어보세요. 강제적인 건 아니니까 읽어보시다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꼭 이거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정보방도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다 받으시고, 정보방 또 들어오면 또 제가 잡아드리는 게 있죠. 바로 비중을 잡아드릴 겁니다. 비중을 어떻게 나눠서 들어가는지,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까지 잡아드릴 거예요. 자, 비중을 왜 나눠서 들어갈까요? 바로 현금 확보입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죠. 정보방에서도 강조드리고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드립니다. 현금 확보 무조건 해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이 시장 팔월 일일까지는 상당한 변동성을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현금 확보 무조건 해놓으시고 공략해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백만 원 할 거야, 오십만 원 할 거야. 금액 작아. 아니에요. 작아도 무조건 필요합니다. 꼭 하시길 바라고, 이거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잡아드리는 거고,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어, 정보방 안 들어오시더라도 이것을 꼭 해놓으시길 바라요. 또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에 매수를 하고 어느 구간에 매도를 하고, 이거, 이 부분까지 잡아드립니다. 이것은 정보방 들어오게 잡아드려요. 왜냐면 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상황을 모르죠. 그래서 영상으로는 못 잡아드리기 때문에 어, 이것은 어, 꼭 이 부분은 정보방을 들어오셔서 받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것을 다 잡아드리고 있고 그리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은 들어오셔서 꼭 받으셔라, 정보를 받으셔라 말씀드리고, 정보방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링크로 들어옵니다. 두 가지의 링크가 있죠. 하나는 모바일이고 하나는 피씨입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또 컴퓨터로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똑같이 정보방은 같은 곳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들어오시고 정보는 다 무료라는 거. 아까 코인 파일도 무료라고 했죠. 이것도 무료입니다. 다 무료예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요구 이런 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뭐만 하시면 된다? 수익만 내시면 된다. 시장이 힘들어? 시장이 눌려? 대응도 같이 하시면 됩니다. 누구랑? 저랑 합니다. 자, 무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바로 팔코인 뉴스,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 뉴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정직과 신뢰로 똘똘 뭉친 팔코인 뉴스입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